우리가 서울역, 여기, 서울역에서 내린 거야?
아니야, 지금 맨, 맨 시작입니다, 시작.
아, 여기, 여기. 아, 이거 현재 위치네. 예. 여기가 지금 현재 위치요, 여기가. 여기는 이제 회현역인데, 회현역 몇 번 출구죠, 여기가?
회현역 삼 번 출구에서
어, 회현역 삼 번 출구로 나와서, 여기 바로 뭐 시장 같은 게 있는데, 나오면 여기가 지금, 여기가 시작 지점입니다. 앞에, 앞에 한번 찍어주시죠. 다 이런 식으로 길이 시작됐어요.
음, 야, 음.
오늘 사람도 없고, 어, 여기서부터 시작이라는데, 뭐 길이는 그렇게 생각보다 길지 않은 것 같아요. 한번 자연을 만끽하면서 서울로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 도로 한복판에 있는 거라 보니까 길이 좀 좁네. 어,
이게 원래 왕복 일 차선이었다니까.
아, 그거를 좀 도로를 좀 줄이고 이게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공원 산책로처럼 만든 거네. 나무 심고. 아, 한번 정찰을 하셨군요.
어, 뭐, 타자랑 와봤어.
중간에 아, 예, 그런 얘기를 하지 마시고. <laughs> 그
중간 쉼터도 있네요.
어, 아, 이게 중간중간에 있는 거야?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어, 다 하나 있는 거 아니야?
어, 되나?
어?
완전 하나인데? 아, 옆에 쉼터가 있네요. 이거 한번 찍어보죠. 사람 없으니까. 아, 이게, 여기 막, 이게 날씨 이제 한여름에는 이렇게 중간중간에 날씨 너무 더우니까 이게 잠깐 노인, 나이 많으신 분들 하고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예, 벌떡이형처럼 이렇게 쉬고, <coughs> 이 와이파이도 되나 보네요.
<laughs> 노인네라고.
아, 패스워드가 어? 서울로 칠공일칠. 무슨 사이버펑크 제목 같죠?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같은데, 이거 서울, 여기는 사이버펑크가 아니라 서울로 칠공일칠입니다. 그 피디님, 제가 잘 몰랐는데 서울로 칠공일칠, 칠공일칠의 뜻이 뭔가요? 요거, 요거 키포인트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실까요?
아,
칠, 아, 네.
천구백칠십 년에 서울로 고가가 생겨서 철거하고 십칠 년에 다시 재개통.
아, 그게, 그리고 십칠은? 아, 그, 그, 그럼 몇 년 만에 이게 재개통된 거죠? 수십 년이네요. 엄청 기네요. 칠십 년부터 삼십사,
삼십 더하기 십칠에서 사십칠 년.
사십칠 년! 거의 오십 년 만에 이걸 리모델링 했네요. 압구정동 현대백화점처럼, 식품관처럼. 아, 자, 여기서 좀 쉬다가 이런 게 중간중간에 있다고 하니까는, 아, 저기 앞에 저거 엘리베이터인가요, 저거?
어, 엘리베이터.
저거 타고 올라가면 뭐가 나오나요?
음, 그, 비제이님이 좋아하는 남산이 나와요.
고가대로 나오나요? 아, 그럼 그쪽으로는 가면 안 되겠네요. 일단 저쪽으로 하지 말고 직진은 하시죠. 저희는 남산으로 컨셉 잡은 게 오늘 서울로를 가러 온 거기 때문에, 아, 저렇게 강아지, 만두 같은 강아지도 끌고 오시는 시민분들도 계시네요. 이랑 새, 새 건물들이랑 되게 신구의 조합이 이루어졌네요. 이쪽은 옛날 건물, 여기 한번 찍어주시고요.
신고의 좋아하지.
여기 사우나 건물이에요. 여기 되게 오, 예.
건물, 건물주가 돈 있으면 <laughs> 재건축하는 거고.
그리고 반대 방향 찍었어요. 여기는 되게 오래됐는데 여긴 또 새로 지은 새 건물이네.
그냥 에스케이 사옥이잖아.
또 뭐가 이렇게 비교가 되네. 그리고 저기 앞에 보면은 저렇게 막 파라솔도 있고 막 이런 데 다 앉아서 쉬는 건가요, 이런 거? 여기 앉아서 쉬어?
다 앉아서 쉬라고 만들어놨어.
아, 이거, 이거 쉬어도, 쉬어도 되는 거예요? 여기 앉아? 이게 다 앉아, 앉아도 되는 거예요, 이게?
앉아서 쉬라고 만들어놨어.
아, 이게 벤치구나. 나 이거 느티나무, 이건 단풍나무, 이 앞에 있는 건, 아, 이거는 중국 단풍이라고 하네요.
<laughs> 어, 중국 단풍,
네, 차이나 단풍이네요. 차이나 메이플. 아니, 이게 중국 단풍이 따로 있군요.
중국 단풍.
아니, 뭐 중국, 어, 이거 복자기, 그 복자기.
이것도 중국 단풍. 갑자기.
음,
아직 단풍 질려면 멀었어요.
음, 끝났죠, 단풍. 여기 그리고 뭐 이거 복자기? 복자기? 이거 왜 이름이 특이하네? 왜 복자기일까요? 이거 영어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못 읽겠네요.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영어?
모르겠네. 아서로 트리프로 서울로 중간에 표지 있고,
이게 뭐 영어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뭔가요? 뭐지?
서울로 표지 출입 금지래잖아.
아니,
들어가지 마세요.
뭐죠, 여기? 뭐죠, 여기? 어, 여기 가면은 이렇게 연결된 거예요?
카페 중간중간에 이렇게 빌딩들하고 연결이 돼 있어.
저거 뭐라고, 뭐라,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서울리스타.
카페군요.
바리스타가 아니라 서울리스타.
아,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이렇게 일부러 만든 건가요, 피디님? 딱 가다가, 데이트하다가 여자친구랑, 물론 여자친구는 없지만, 여자친구 있으신 분들 이렇게 하다가, 여기 들어가서, 오빠, 오빠 잠깐만 쉬다 갈.
그러겠죠. 네, 커피 마시러 가는 거지.
서울로 칠공일칠을 걷고 있는데, 중간에 초입 부분에 이렇게 연결된 통로가 있는 구름다리 같이. 근데 서울, 서울 리스테리아라고 하는 카페가 있네요.
네, 서울리.
지금 아직까지 사람 없는데 중간중간에 들어가서 아메리카노 홀짝홀짝 때리고 이제 다시 산책가라고 중간중간에 간간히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더 걸어보시죠, 피디님. 너무 좋네요, 여기. 서울, 서울로 이공칠칠. 여기 근데 가게세 비싸겠죠? 이런 데는?
가게세 비싸.
엄, 엄청 비싸겠죠? 아, 이거 너무 좋네요.
저기 서울, 서울 테라스 저기 있던 가게들 다 <laughs> 접고 나갔어, 장사.
음.
<laughs>
<laughs> 아, 이런 거 말씀하셔도 되나요? <laughs> 이거 유튜브 올릴 건데.
어, off the record 할까?
어. 좀, 음, 어, 좀, 언어 선택이 좀, 좀 신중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올려야 되는데.
<laughs>
아, 솔직히. 여기 하늘, 하늘이랑 sky view랑 같이 한번.
연세, 네, 연세 세브란스 재단하고 저거 대우빌딩하고 뭐 그거지.
어, 이게 세브란스 재단이. 딱 있으면?
화장실은 과연 어디 있을까요?
한번 가다 보면 뭐. 이게 뭐 바로 앞에 서울역이 보이는 것 같은데, 저거 앞에 보이는 건물 서울역인가요? 저 앞에?
그렇죠?
이거? 꽃 이름이 뭐지? 안 써있냐, 왜?
이게 아마 골드 뭐, 뭐, 뭐라고 하더라.
어우, 어우, 왕벌 있어요. 위험합니다, 이거.
왕벌이 아니라 지네 같은 거 아니야?
벌 같은 거 있는. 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벌이야, 벌.
나방이래, 나방. 저게 무슨 벌이야. 나방이지. 아, 와서 봐봐.
아유, 위험하다니까? 벌이라고.
어, 이런 희귀한 장면은 놓칠 수 없어요. 나방이 꿀 빠는 거잖아.
중간에 보니까 물의 정원이라는 게 있는데 연꽃도 있고
예, 일로 와봐요. 여기서 찍어봐요. 여기서. 그게 뭐지 저거?
저거 뭐, 뭔가 식충식물처럼 생겼어.
어, 식충이네, 식충. 식.
뭔가 위험하게 생겼는데 부처님이 나올 것 같은 연꽃도 있고,
네. 네, 지금 온누리 교회 다니신 삼십, 삼십 년 넘게 온누리 교회 다니시는 분이 부처님 멘트를 하시네. 타 이타적인 난, 타 종교도 존중한다는 꼼장어 피디님의 이 엄청난 깊은 뜻입니다. 네, 딱.
그리고 물속에서 금붕어들도 여기도 있고
네. 이게 몇 마리 되진 않지만 어쨌든 이런 게 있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신선한
네, 여기도 한번 많이 찍겠네요. 은근히 많네, 할 게.
아, 이런, 이런 이쁜 꽃도 있고,
한 십 분 이상 나오겠는데?
전망 에스컬레이터가 있고 이십오 미터 아래쪽에 어, 이십오 미터 내려가면 화장실 있대.
에스컬레이터가 에스컬레이터. 아니지, 아니지.
뭐
어떻게 할래? 저 봐, 형. 날씨 한번 봐요. 미쳤네, 날씨.
날씨가 정말 좋아.
요건 뭐야? 이 건물은 무슨 건물이야?
아, 연세 세브란스 재단.
아까 그거구나.
어.
그걸 아직도 안 지나간 거야?
어.
건물이 얼마나 크면은.
이게 그 일본 제국 시절에 만든 서울역 역사고, 이게 신서울 역사입니다.
아니, 하늘 봐봐요. 서울역 위에 하늘 봐. 미쳤다.
하늘이, 아, 정말 날씨가 좋긴 하네.
쩐다, 진짜 날씨. 오늘은 진짜 추석 당일인데 롯데 아울렛이 있네요, 저기에?
어.
서울역 건물 안에.
아, 롯데 아울렛도 있고 롯데마트도 있고. 이게 원래 족욕탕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물이 없습니다.
아, 원래는 물을 실제로 채워놓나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근데 왜 지금 안, 안 되지? 휴일이라서 안 하는 건가?
아, 운영 시간이 있네.
아, 운영 시간이 있군요.
와, 이거
누구에게나 기회가 열려있고 세계 어디에서나 주목하죠. 안전하고 멋진 미래를 향해 다시 뛰는 공장도시 서울.
어, 가보죠. 네, 여기 일단 가고, 앞으로 가보고, 저거도 가보고, 다 가보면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내려오시죠, 이제. 많이 돌아다니신
이 중간중간 어린이들을 위해서 방방놀이터도 있고.
방방 놀이터도 있네요. 어, 이것도 지금 운영은 지금 안 하네.
아, 한번 해보실래요?
지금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방금 잠, 잠겨놨네.
하면 안 되지. 이용시간, 이용대상 키 백사십 센티미터 이하의 어린이만 가능.
이용 시간 있네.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중간중간 보안 초소가 있고요.
음.
실제로 보안관 역할을 하시는 분들, <laughs> 어르신은 씨.
어, 어르신이. 어르신 맞는데?
뭐 그렇긴 하지.
해갖고 밑에가 보이는 데였는데 지금은 뭐
야, 근데 여기 길이 원래 서울역 주변, 형, 서울역 주변 길이 원래 이렇게, 이렇게 컸나?
많이 밟고 다니셔갖고. 그지, 저기 남대문 있고.
장난 아니다. 형, 여기 봐봐.
여기가 서울의 중심부입니다.
아, 여기 완전 중심부야? 아, 서울 막 수십 년 살아도 저 앞에 뭐 건물이 있네요. 그 저게 남대문인가요? 국보 일 호?
어, 보물 일 호, 국보 일 호, 국보 일 호.
보물 일 호가 동대문 아니야? 헷갈리네요, 저희가 좀. 지... 진짜 저희도 서울에서 살지만 이렇게 돌아다니질 않으니까 다 생소하네요, 진짜. 어, 어 저기 새마을호 열차가 지나가네요. 저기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새마을호 맞나 저거?
새마을호 맞아. 가 아니라 케이티엑스네?
아, 케이티엑스구나. <laughs>
어.
보면 느껴져, 나이 먹는 게.
아, 그냥
음.
어르신처럼 강아지가 눈을 꿈뻑 꿈뻑 하면서 아이고, 어, 좋다.
음. 여기 무슨 공사죠, 이거?
글쎄,
이거 엄청 크네.
민자 역사? 모르겠어.
뭐 또 건물, 뭐 건물 만드는 거.
지금 우리는 탐사보도를 진행하는 건 아니고, 아니고
실화 탐사대 아닙니다. 벌떡 탐사대입니다. 형님 뭐죠? 뭐 하는 거지? 행사하는 건가?
도킹 서울이라고
장미의 노래? 꽃이 다 시들은 것 같기도 하고.
장소가 있는데, 어, 저것은 뭘까?
네, 뭐, 이 시간, 당연히 이 시간에 뭐 하는, 어, 뭐 행사 같은 거 하는 데 같은데,
도킹 서울 아트 스테이션. 방향으로 가면 서울역 옥상정원.
여긴 뭐야? 여기 뭐 쓰레기장인가?
롯데마트 하역장이지.
아, 건품장 같은 거네.
롯데마트 하역장이야. 어.
갑시다. 여긴 경관이 별로.
주차 롯데같이 생겼지.
주, 어디로 가? 내려가, 올라가?
타고 올라가는데.
진짜 가도 되는 거야? 근데 우리밖에 없어?
오늘은 휴일이잖아요.
이런데.
서울역 옥상정원 방문객이 좀 있는 걸로 아는데, 아, 드디어 나왔네. 방문객이 있죠.
음료수 가격을 한번 볼까요?
아, 드디어 왔습니다. 서울역의 옥상정원.
아, 여기 서울역 옥상공원이군요. 야, 맛 장난 아니다. 지금 찍고 있지? 어, 뭔 잠자리 떼로 다녀.
찍고 있지, 그럼.
이거 봐요. 잠자리 좀 찍어봐요.
야, 옥상 좀 올라왔거든요? 근데 뭐가 날라다, 새까맣게 날라다녀서 봤는데 이게 다 잠자리네. 옛날 일본 제이 차 세계대전 때 일본 그 제로센 전투기들 같이 막 뺑앵 하고 날아다니네. 와. 우리 뭐, 방금 한강, 아, 뭐 서울역 옥상 정원이었는데 방금 있던 데가, 근데 그 안에 뭐 이렇게 연결된 데 안으로 건물 내부 들어오니까 여기 또 롯데마트네요.
롯데마트 안에 음, 어, 그렇게 상호를 직접적으로 얘기하시, 리을마트.
저희는 지금, 예, 롯데마트, 롯데마트, 롯, 아, 아이티스. 그, 하죠.
<laughs>
안, 안에 내부로 들어왔는데 이쪽 통해서 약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도 좀 덥고 하니까. 이제 뭐 다음 행선지가 어디죠, 피디님?
이제 서울역 옥상정원을 지나서 서울역 광장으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 우리 벌떡 디제이님, 난 누군가 또 여긴 어딘가 이런 상념에 지금 빠져있네요. 괜찮을까요? 정신이 아득해. 이제 명절 기간 동안 뉴스 방송에 나오는 유명한 장소를 이제 방문할 예정입니다. 어딜까요? 서울역 광장이죠.
네, 지금 이제 저희는 아까 한 산책로, 서울로 산책로 따라서 한 거기 옥상 정원이 있더라고요. 거기 잠깐 올라가서, 아니 하늘이 풀로 엄청 날씨가 좋아요. 지금 되게 푸르고 구름도 이쁘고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네, 잠깐 롯데마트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는데 저희는 또 서울역 광장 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자,
야, 서울역 광장 오랜만에 와요.
진짜 사람 많아.
와우, 사람 들어가고 나가는 거 많아.
지금 일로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서울역 광장.
아니 우리 피디님, 우리 저희 뭐 밥 먹으러 가죠. 여기 사람이 너무 많은데 밥이나 먹으러 가죠. 아까 그거 같고 시장 쪽 갑시다. 아까 그거 거꾸로 해가지고 아까 우리 맨 처음에 거기 서울 어?
그러면 식당 입구 가야 돼. 식당 입구.